안녕하세요. 영등포 솔라룩스입니다. 어, 차량은 QM3 모델이고요. 네, 스마트커넥트 고장으로 방문해 주셨어요. 전혀 네, 나오지 않고 있고요. 완전히 전원이 꺼진 블랙아웃 증상입니다. 어, 지금 이 고장 같은 경우는 네, CPU 쪽에서 문제가 이제 발생을 하는데, 이 씨피유를 새 걸로 제대로 교환을 해야 진짜 수리가 되거든요. 근데 제대로 교환을 하지 않고 수리를 하는 경우도 굉장히 많습니다. 어, 저희 솔라룩스는 다 새 씨피유로 교환해서 수리하는 정식 수리 전문 회사입니다. 탈거해서 수리 한번 시작해 볼게요. 네, QM3 내비 수리가 다 끝났습니다. 지금 이제 내비게이션 잘 실행되고 있고요. 그 다음에 라디오, 네, 소리도 잘 나오고요. 그 다음 미디어로 들어가서 기본 기능들, 그 다음 블루투스 차량 기본 세팅, 또 제일 불편해 하시는 부분이 바로 후방 카메라인데 후방 카메라까지 모든 기능들이 잘 작동되고 있습니다. QM3 스마트커넥트 고장 엄청 많이 나죠. 정말 고장이 많은데 오시면 전부 다 수리가 가능하니까 언제든지 문의 주시고 방문해 주세요. 영등포 솔라룩스입니다. 감사합니다.